그럼 이런 것들이 시, 실전에서 어디에 쓸 수 있냐? 이, 이런 공들은 실전에서 이런 공에 쓸 수 있어. 이런 공, 이런 공, 이런, 이런, 딱 이런 공. 보통 어떤 각도를 만들어서 나와야 돼. 이렇게 있으면 입사 반사로 치는 거야. 평행 직접법을 이용하든 뭘 이용하든. 그지? 이런 입사. 근데 요렇게 있다. 이 라인 자체가 만들기가 힘들어. 그럼 좀 더 편한 라인은 무엇일까? 일자로는 보낼 수 있겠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일자로는. 그지? 그럼 내가 여기서 돌아가려면 몇 팁이 필요한 거야? 그렇지. 포팁이 필요한 거지. 그러면 내가 포팁을 주고 내 공을 일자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야. 내가 포팁을 다 주고 내가 반도 주고 두께를 하나, 둘, 내가 수구가 일자로만 가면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득점이 되는구나. 뭐 거창한 시스템을 가지고 당구를 치는 게 아니라 뭐 간단한 기본 원리를 가지고 내가 기본기를 가지고. 음, 자, 잘했어, 잘했어. 선생님, 나 나름대로 회전을 주고 했는데 왜 일자로 나오나? 쫓겨오죠? 왜 그럴까? 잘 받았을까, 일자가? 어, 이 선에서 조금만 망가져도 터무니없는 거야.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 왔다 갔다가 원팁 이상을 뺏어 먹고 내가 요렇게밖에 못 오는 거야. 그지? 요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그러면 선생님, 나는 이 일자로 가는 게 힘들어요. 그러면 이미지볼에 대한 이해가 뒤로만 안 보내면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일적구가 구십 도 분리가, 요속 분리가 나와야지. 그지? 일적구를 일자로 이렇게 보낸다는 생각을 가지고 좀 하면 쉬워. 일자로 보내는 두께. 이러면 얇은 두께란 말이야. 이러면 봐봐. 이러면 넘어가지. 일자가 어디 갔어? 그지? 구십 도. 얇은 두께에서는 구십 도 분리가 무조건 나온댔지. 그지? 내가 일적구 움직이면 봐봐. 일적구 움직이면. 이렇게 가면 어디로 갔어? 밑으로 내려갔지. 얇은 거야. 얇은 거야. 살짝 전진하는, 일자로 갔는데 살짝 전진하는 느낌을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라인을 잡고, 수구 움직이면 볼 필요도 없어. 일적구만 일자로 움직이면 내 공은 무조건 이렇게 된 거야. 거짓말을 못하기 때문에. 두꺼워, 두꺼워. 앞으로 갔지, 일적구가. 그지? 그렇지만 이런 공들은 보면 와, 당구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조금 두꺼우면 이렇게 해서 맞고, 조금 얇으면 이렇게 맞고, 딱 맞으면 딱 맞고, 다 맞는 거야, 사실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겁내지 말고 그 선에 맞춰서. 그리고 장점이 이런 것도 좀 해야 돼. 같은 쓰리 팁이라도 높낮이란 게 조금 있어. 여기서 이렇게 쓰리 팁인지, 포 팁인지, 이렇게 포 팁인지. 어떨 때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살짝 낮은 포 팁이 낫겠지. 밀릴 위험이니까. 이렇게 있다. 일자로 보낼 수 있어. 그렇지만 얇게 맞추면 몇 킬로 주고 얇게 맞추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하면 됐겠지. 그러면 두께가 내가 좀 더 일자로 가는데 자연스럽다고. 일자로 가는데 자연스럽다고. 이런 거는 연습하면 안 되지, 저희가. 이런 거는 입사 반사로 회전 없이 쳐야지. 회전의 한계를 가지고 치면 안 되지. 그걸 이용해서 칠 게 아니지. 이렇게 돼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에서. 이건 또, 좀, 또 다른 영역의 좀 공이야. 이렇게 있으면. 너무 두껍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칠 수는 있어. 그렇게 봐봐. 그렇지만 두께가 훨씬 두꺼워진다고, 이렇게. 이렇게 두꺼워진다고, 훨씬. 조금 다른 이해가 할 건데 조금 더 해야 되고. 요 안에서, 칠만한 라인 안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는 공인데, 그럼 딱 중간 여기 있으면 제일 이게 평, 요 정도가 평범한 거야. 회전의 한계를 이용한 옆돌리기. 그지? 이렇게. 그래서 라인 파악하고, 어, 코너로 들어오면 득점 되겠다. 그지? 내가 한계선, 어, 회전 맥시멈이면 되겠구나. 일적구를 일자로 보내면서 당점이 조금 높고, 그리고 당점을 충분히 낮췄는데도 내가 이런 밀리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왜 그럴까? 어, 충분히 낮추고 많이 줬는데도 어, 내려오지 않아. 일자로 잘 보냈어. 왜 그럴까? 한 가지 요소는 속도, 속도. 어, 속도가 너무 느리면 속도가, 그지? 빠지지? 그래서 상단으로 살짝 변하는 거야. 살짝은 속도를 살려야 돼. 큐를 깊이 넣을 필요는 없는데 일적구가 가까우니까 속도는 살려줘야 돼. 자. 어, 속도를 살리니까 또 궤적이 달라지지, 그지? 음. 이 봐봐. 세이는 정도는 선생님이 이렇게 치는데 당점을 충분히 낮추고, 그가 선생님은 요 정도 속도로 만약에 이 정도 속도로 이렇게 쳤어. 이쪽은 별로 좋지 않아. 조금 더 빠르게, 그지? 궤적을 속도를 조금 더 살려서 요 정도 이런 속도면 좋을 것 같아. 요 정도 속도면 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아, 지금 좋다. 일적구 모양 좋았고 속도 좋았고, 내가 선생님이 공 득점 된 거 안 거 이런 얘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자, 선생님이 좀 응용을 할 줄 알아야 되네. 요렇게 있다. 똑같은 코너다. 그지? 이렇게 말이야. 입사 반사로는 못 친다고 어차피. 그리고 앞으로 이런 공들을 만나면 반드시 이렇게 치는 거고, 여기서 뭐 하프 시스템을 우리가 뭐 약간은 배웠지만 맷에서 맷 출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 짧은 안이런강에서는, 그리고 이 역방향에서는, 그지? 회전의 한계를 이용해서 응용하면서 치는 거야. 응용하면서. 그럼 여기서는 봐봐. 이렇게 있어. 몇 칸이야? 몇 팁이야? 코너까지 가는 선이? 그렇지. 쓰리 팁만 주고 내가 치면 되는 거지. 절제해야 되는 거지. 회전이 맥시멈 주면 살짝 길어서 넘어가겠구나. 음, 잘한 거야. 조금 두꺼웠어? 조금 두꺼웠어? 조금 앞으로 전진했으니까. 내가 처음에 서서 방향성을 잡고 일자로 보내는 두께를 잡으면서 두께 당점을 다시 가져가지. 원, 투, 쓰리 가져가고 다시 그 두께를 잡아야 돼. 일자 가는 두께 잡고. 일적과 수구 거리는 가까워 멀어? 그렇지. 샷이 길게 나갈 필요가 없지. 속도만 살려서 간결하게.
와, 잘, 일적구 방향성이 좋고 회전력 절제돼 있고. 그렇지. 이렇게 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다. Two tip. 자, 이렇게 일자로 보낸 상태에서 one, two tip이면 되겠네. One, two tip. 두께를 잡아가면서 one, two tip. 그 다음에 두께. 가까우니까 속도 간결하게. 절제하는 게 어려워. 음, 쓰리 팁, 포 팁 할만한데 two tip, 이런 one tip 이런 건 조금 더 어려울 거야, 아마. 여러 가지 뭐 어려워지는 복잡한 요인이 있는데. 아, 좋다. Good. Excellent. 뭐지? 아, 회전의 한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치는 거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딱 와서 봐. 이렇게 와서 봐. 어? 회전 몇 팁이야? 포 팁이지. 근데 요렇게 넘어와 있어. 여기까지 와야 돼. 그럼 이건 어떻게 하느냐? 일자로 맞춰서는 도저히 답이 없지. 선생님이 이 조그만 안에서 수많은 조합이 있는 걸 전부 다 머릿속에 심어주려고 노력하는데 다 심어주기 사실 힘들어. 네가 가지고 있는 회전의 한계의 기본을 가지고 두껍게 맞추기도 하고 얇게 맞추기도 하고 찾아가야 돼. 공하고 대화하면서. 일자로 맞췄을 때 여기까지밖에 없다. 그럼 내가 라인을 뭐 반칸 더 가니까 반칸을 더 가나? 그러면 안 돼. 출발도 달라지기 때문에 한, 어, 반칸이 만약 한 칸이 십으로 치면 오잖아? 이 점 오 정도 살짝만. 아, 내가 쓰리 팁을 가지고 일자가 아니라 두께를 살짝만 더, 살짝만 더 만들어주면 오가 더 가서 이렇게 맞겠구나. 어, 지금 뭐가 잘못됐을까? 살짝, 살짝 두꺼웠다 더, 그지? 속도가 좋아가지고 조금 같지만 맞는 거고, 공이 점이 아니니까 네가 좋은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다양한 상황에서 다 맞는 거야. 이걸 지금 이걸 통해서 옆돌리기를 했는데 이걸 좀 응용할 수 있는 이런, 아까 이런 쓰리 뱅크를 쳤는데 이런 공이야. 이런 공. 네가 한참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있었으면 네가 아마 쳤을 것 같아. 입사 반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원, 투 이렇게 입사 반사를 치는 거야. 이렇게 칠 수 있겠어? 좀 쳐봐 일단. 그렇지, 딱 가잖아. 당구 별거 아니라고. 자, 다시 돌아가서 원론으로 잡아봐. 이렇게 있었어. 쫓고 오다가 걸릴 수가 있잖아. 그래. 그러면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오다가 좁잖아. 걸릴 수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 들어오면 봐봐. 여기서 들어오면 들어올 라인이 있잖아. 저기서 들어오면 들어올 라인이 있어 없어 여기?
없어요.
없지. 근데 저기서 들어오면 들어올 라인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있다 시작. 있다 시작. 이거는 일자로 치는 거야. 일자로 이렇게. 내가 어디까지 가야 되냐? 여기하고 여기하고 사실은 여기 딱 사이야. 그럼 여기가 몇, 몇 팁일까?
쓰리 팁보다 조금 많아요.
그럼 뭐, 몇, 몇이라고 표현해? 어, 쓰리 팁도 아니고. 그렇지. 삼 점 오. 삼 점 오 팁이야. 일, 이, 쓰리도 아니고 사도 아니고 삼 점 오. 와, 선생님 삼 점 오 어려운데? 영 점 오까지는 해야 돼. 너무 쉽게 갈 수는 없어, 당구라는 게. 아, 이렇게 있으면 쉽겠다. 이렇게 있으면 오히려. 일, 이, 쓰리. 그지? 근데 공은 딱 그렇게 놓여지지 않아, 쉽게. 영 점 오다. 여기서 있으면, 야, 쓰리 팁 하면 살짝 모자라겠고, 포 팁이면 넘어가네. 포 팁보다 살짝 작게 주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야. 둘, 쓰리. 야, 포 팁보다 살짝 부족하면 되겠구나. 쓰리 팁보다는 살짝 맞는데 내가 줄 수 있는 맥시멈은 아니구나. 맥시멈은 아니고. 잘했어. 근데 포 팁이 들어간 거지, 지금. 삼 점 구 정도 들어갔을 수도 있고. 또 연습하는 거지. 안 되면 실망하는 게 아니라 태어나서 쳐보면 쳐보는 건데 엄청 잘 친 거야. 야, 이게 많다고? 이런 느낌이 드는 거지. 굿. 사실은 조금 더 쉬운 방법이 있어. 자꾸만 너무 하선생님이 삼 점 오 팁이란 건 나한테 어려워요. 그럼 맥시멈 주고도 칠 방법이 있어. 쓰리 팁 주고도.
좀 왼쪽.
그렇지. 니는 그러니까 당구를 칠 만한 센스와 머리, 미모 모든 게 다 되는 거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 내가 어느 정도 왼쪽 치면 될까? 막 이렇게 치면 안 되지. 왼쪽 좀 더 치면 되겠네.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이게 기준이란 건 네가 이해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내가 한 오 정도 더 가는데 오 더 치면 출발도 오 돼. 합이 십이 돼가지고 말도 안 되게 온다. 알겠지? 그럼 내가 여기서 한 이 정도만, 일 정도만, 일 정도만 더 해야지. 일자에서 일 정도만 왼쪽 주고, 내가 일 정도만 왼쪽 주고, 맥시멈 치게 돼도 내가 확 이렇게 짧아져서 이렇게 형성될 수 있는 거야. 사실은 이게 절제하는 것보다 맥시멈 주는 게 더 쉬워. 그렇지만 너는 절제하는 법도 해야 되고 맥시멈 주는 것도 해야 돼. 절제가 더 중요해. 맥시멈 주고 약간 느낌만 왼쪽 쳐봐. 일 정도만. 그렇지. 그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렇게 들어오. 그렇게 들어올 수도 있어. 알잖아. 여러 가지 수많은 공들이 있어. 그 안에서 하면서 그걸 이용해서, 이용해서 어떤 공도 있냐. 이런 공들도 있는 거야. 이런 공들. 이런 공들. 이런 공들. 여기서 맷에서 맷을 가냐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어, 요 안에 조그만 변화들 안에서 지금 코너 돌면 맞겠네 싶잖아. 그럼 내 여기 있네? 선생님 배웠지? 어? 두 칸?
회전 다 주면 되겠네? 일적구를 맞추고 밀리든가 일적구를 맞추고 끌리면 안 되겠네. 어? 포팁이면 되겠네. 절반 정도 두 키스도 없고 절반 정도 맞춰서 내가 회전 다 주고 회전 좀 줄어들면 안 되니까 내가 일자로 갈 수 있는, 그지? 높이만 설정을 하고. 높나지? 높나? 어떻게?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이런 건 없어. 이거 포팁이 아니잖아. 그지? 이것도 포팁이고 이것도 포팁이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어, 절반 정도니까 내가 힘을 빼버리면 포팁을 준 게 쓰리 팁으로 변할 수도 있고, 그래서 속도를 좀 살려가지고 조금 하면 파이브 팁으로 해서 조금 더 많이 갈 수도 있어. 근데 절반 정도에서는 회전량이 잘 안 변하거든. 그러니까 샷만 확실하게 해주면. 해보세요. 요는 뭐냐? 쓰리 팁 회전량을 가지고 포팁 회전량을 가지고 이렇게 보내는 거야. 이렇게. 이 라인. 그리고 한 점이 아니라 공의 큰 틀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지 않고 이렇게 유지하면 되는 거야. 큰 틀이, 점이 아니라 한 점을 맞추는 게 아니야. 절대 아니야. 공이 쭉쭉쭉 이런 형태를 가지고 하면 되는 거야. 속도, 그 당점이 높이가 유지되는 속도. 속도. 그렇지. 잘한 거야. 잘한 건데. 지금 약간 위험했어. 파이브 팁으로 조금 변했어. 두께가 너무 두껍고 이러면서 상관없어. 아니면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일자로 보내는 선에서 입사반사로 칠 수도 있, 이렇게 있으면 입사반사로 쳐야 돼. 밀리나. 이거랑 똑같은 거야, 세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입사반사로 쳐야 돼. 이렇게 있을 때 문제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있을 때 문제야. 이렇게 있으면, 그지? 좀 힘을 써가 입사반사 이렇게 있으면 내가 그 일자선이 유지하는데 문제가 없잖아? 내가 일자선, 그 다음에 원, 투 팁. 지금은 원, 투 팁 요 정도. 그 다음에 일자선을 맞출 수 있는 두께만 유지해주면 원, 투 이렇게 해서 형성이 되는 거야. 절제하는 게 어렵다, 세희야. 맥시멈 주는 거는 음, 어렵지 않아. 근데 요런, 어, 두께. 두께는 가급적 키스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절반 정도. 키스가 없는 공이야. 알아야 돼. 어, 비슷한데 기울기가 이렇게 출발을 못하고 살짝 이렇게 갔어. 지금 공이 이렇게 있잖아. 이건 입사반사로 쳐야 돼. 분명히 진짜 잘 봐요. 이거 조금 차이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만들기 힘들어. 뭐 세게 치든지 해야 돼. 그럼 회전량도 변해. 요렇게. 이 라인이 쉬워 안 쉬워 지금? 그럴 때만. 그렇지. 그럴 때만. 이럴 때만 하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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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근데 조금 응용을 해야 돼. 조금 더 이렇게 있어. 조금 더 이렇게 있어. 야, 일자로 가기가 힘들어. 내 공이 일자로 안 가고 약간 이렇게 갈 것 같아. 와, 오나 뒤로 갈 것 같아.
그러면 회전을 조금 더 주는 거야. 쓰리 팁 정도로 주는 거야. 원, 투, 쓰리. 쓰리 정도로 주고, 회전이 많은 게 안전하니까 지금 안 타면 안 되니까 조금 뒤로 왔다가 이렇게 갈 수 있게. 근데 이런 지금 네가 당구를 좀 많이 치고 경험이 쌓이고 하면 이런 것들 네가 찾아가지고 뭐 이 정도까지는 지금 원하지 않아. 이 정도까지 있는 공 개념을 가지고 와. 선생님이 그리고 많은 당구 선수들이 최고의 선수 해보세요. 지금 딱 two tip 주면 될 것 같은데, 스트로크 힘 빼면 안 되고 부드럽게 짧게 유지해. 끌린대. 쳐봐. 낮으면 안 돼. 그렇지. 지금 퍼펙트야. Perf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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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선생님 봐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요 안에서는 칠 수 있어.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거는 이제는 라인이, 그지? 내가 일자로 갔을 때 득점 돼, 안 돼? 왜 안 돼? 회전의 한계선이, 그지? 그래서 일자로 갔을 때 얘가 여기까지밖에 못 오지. 네가 이거를 절반의 두께를 맞춰서 절반, 근데 선생님 봐봐. 일자로 보내볼게. 절반의, 절, 일자로 맞춰. 회전은 내가 쓰리 팁까지 갔어. 그리고 일자로 보내볼게. 일자로 보내볼게. 상단 캠의 느낌이 어땠지? 일자로 간 느낌이 있나?
아니야, 지금 지금 정확하게 정확하게.
봐봐. 일자로 갔는데, 어? 왜 세 칸이 오지? 수구가 회전이 원래는 원, 투, 쓰리 팁 내지 포 팁밖에 안 되는데 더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은 두껍게 맞추는 거야. 두께 때문에 그래. 그래. 없던 회전을 만들어내는 거야. 스핀 샷 같은 거지, spin shot. Spin shot이란 거는, spin shot이란 거는 공을 맞추지 않고는 만들어내지 못해, 선생님. 여기서 내가 spin shot을 이용하면 일자로 이렇게 갔다가, 일자로 이렇게 갔다가 두 칸이 가는데, spin shot이란 거는 이렇게 일자로 갔다가 요까지도 올 수 있거든. 근데 선생님이 아무리 회전을 많이 걸고 막 아무리 난리를 쳐도 spin shot은 잘 안 나와. Spin shot은 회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줄 수 있는. 근데 회전 한계를 극복하는 방법은 두께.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수구는 힘을 잃어. 힘과 회전은 서로 상반되는 영향인데 머리 아파도 상관없어. 못, 못 외워도 되는데 하여튼 뭔지 모르겠지만 두꺼우면 수구가 느려, 두꺼워서 느려진단 말이야. 그러면 수구 회전은 증가한다. 증가한다. 어느 정도가 증가할까? 어느 정도가 증가할까? 내가 평소에 주는 회전보다 one tip 내지 two tip 정도가 증가한다. 내가 쓰리 팁을 주게 되면 four tip으로 변할 수 있고, four tip을 주면 five tip으로 변할 수 있고, 내가 맥시멈 스핀을 넣으면 two tip 정도가 더 증가해. two tip을 주면 four tip으로, four tip을 주면 six tip으로 증가를 해.
일, 이, 삼, 사인데, 그지? 오, 식스까지 증가할 수 있다. 그럼 지금 식스까지 증가시켜야 돼, 안 시켜야 돼? 그렇지, 시켜야지. 시켜야지. 근데 회전을 증가시키는 요소는 샷은 어떻게 빨리 해야 돼, 느리게 해야 돼? 빠르게 해야 돼. 깊이가 아니라 빠르게. 일적구하고 수구가 거리는 가까워 멀어. 그러면 어, 간결하면서도 빠르게 하는 거야. 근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아무리 빠르고 간결하고 다 해도 <laughs> 해도 아, 두께가 안 넘어 의미가 없어. 두께를 충분히 맞추면서 일자로 가는 당점의 높낮이를, 높낮이를 살짝 해야 돼. 이해, 이런 내용들은 좀 얘한테 뭐 외우거나 이해하고 이런 건 시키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조금 이해가 돼야 돼. 아, 공을 맞춰서 일자로만 가면 이렇게 오는구나. 식스팁으로 변해서 육 정도 이상의 두께가 나와야 돼. 그리고 속도가 충분해야 돼. 더 강력하게, 더 빠르게, 빠르게, 더 빠르게. 팔로우도 유지하고, 짧지만 팔로우를 좀 이런 느낌으로 쳐. 선생님 봐봐. 이런 선생님 이 정도는 안 치는데 이런 느낌으로 쳐. 이런 느낌으로 자신 있게 팔로우도 좀 쭉 나가고 빠르게 샷을 유지하고 유지, 끝까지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그런, 그런 느낌이야. 솔, 살짝 여기서는 네가 좋은 스타일로 쳐주면 득점 확률이 어마어마해져. 그래서 뭐 육이 그대로 와도 맞고 한 칠 정도로 해도 맞고 풀려가지고 이런 느낌을 가져야 돼. 공공들에서 스핀이 걸리려면 수구 일적구를 맞추고 수구가 멈추는 것 같아. 아예 힘이 없는 것 같아. 도저히 안 올 것 같아. 그런 두께를 들어가야 돼. 아, 이쁘다. 좋다. 음. 이런 공에서. 그럼 반대로 요 정도까지는 또 응용이 되잖아. 아까는 여기 왔는데 이번에는 한 칸이 더 가야 되잖아. 한 칸이 더 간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내가 여기서 하나, 두 개가 거의 더 가야 돼. 두 개가. 두 개가. 그러면 여기서 일자가 아니라, 일자가 아니라, 일자가 아니라 여기 반칸에서 한 칸 정도 이렇게 더 가야 되지. 그럼 내가 당, 두께는, 두께를 더 써야지. 더 쓰고, 그지? 두께를 반드시 더 쓰고, 최대한 두껍게 그 일, 그 라인을 맞추는 높낮이와 속도만 조절하는 거야. 높낮이와 속도만. 이렇게 형성, 형성하는 거지. 반칸 정도만 해보자. 반칸 정도만. 반칸 정도만. 요 안에 에리어 라인에서. 봐봐. 음. 이렇게 가면 일자로 갔단 말이야. 그지? 반칸. 이렇게 왔는데, 요 정도까지 와줘야 돼. 그러면 반칸 정도. 이렇게. 음.
당점을 조금 더 낮은 맥시멈으로 가야 되지. 약간 낮은 맥시멈. 중단의 맥시멈이 아니라 아까보다 조금 더 낮은 느낌 정도만, 느낌 정도만 가져가야 돼. 잘했어, 잘했어. 끌렸지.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어디 맞더라도. 그런 것들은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있다. 그럼 이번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어? 이러면 일자로 했을 때 세 칸 안 돼? 아니, 돼, 돼. 왜 돼? 두껍게 맞추면 되지. 스핀이 걸려가지고. 아까 요렇게 있을 때 선생님 어떻게 했어? 일자로 갔을 때 이렇게 온다고 했잖아. 그럼 이것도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두껍게 맞추는 게 저거 가진 거 더 편하지. 그럼 두껍게 맞추고 회전 쓰리 팁 주고 포 팁 주고 그러면 식스 팁으로 변할 거고, 내가 뒤로 오면 안 돼. 이 공이 맞춰서 이렇게 봐. 뒤로 오면 안 돼. 절대 못 가지. 뒤로 오면. 뒤로 오거나 내 공이 당점이 살짝 높고 속도가 약해가지고 이렇게 밀리거나 이러면 안 되지. 조금만 밀리거나. 저 공이 한, 저, 한 점이 아니라 전체적인 대세로 이렇게 일자로 가는 느낌만 가져주면, 하나, 둘, 일자로 가는 느낌만 가져주면 찾아 들어간다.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 기준각이 스핀샷, 세 칸 이렇게. 지금 상황에서 입사 반사는 너무 날카롭거든. 회전이 많으면 득점 확률도 더 유리하거든. 아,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내 공이 일자 계열 라인으로 하고 한 칸, 두 칸, 세 칸까지 가는구나. 그 조건이 식스 팁이구나. 식스 팁을 하려고 하면 두껍고 포 팁을 주면 식스 팁으로 변하는구나. 회전을 하려고 하면 그 속도가 빨라야 되는구나. 어. 밀렸어? 어떻게 잘 끌렸어? 그렇지, 밀렸지. 거리가 좀 있었지. 속도 그래. 거리가만큼의 샷의 깊이도 좀 나와야 돼. 이렇게 있으면 깊으면 막 이렇게 있으면 깊지 않아도 된다. 이런 깊으면 오히려 불리하다. 짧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laughs> 전진 아니야? 일자로 옆으로 쭉 뻗어나가는 느낌. 됐지. 여유가 많아가지고 아예 안 타는 것보다 살짝 많이 가는 건 상관없어. 여기서 여기까지 다 득점 라인이야. 카. 잘했는데 진짜. 아, 팔백 열 번. 팔백 열 번. 시작. 하나, 둘, 다섯. 요즘 잘 때 팔백 하니?
네?
여섯, 일곱, 열. 힘 빼, 음, 좀 속도 이런, 이런 연습. 하여튼 선생님은 뭐 네가 잘 치고 못 치고 상관없이 와 시원하다 이런 소리를 들었으면 좋겠어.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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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Good. 오늘 배웠던 게 뭐야, 제목이?
회전의 한계와 그에 따른 회전의 변화.
어. 연습하세요. 계속 연습해봐. 끝, 끝, 끝.